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육육육의 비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육육육의 비밀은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 거짓 목사가 육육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용은 짐승에게 권세를 주고 짐승은 이 거짓 목사에게 권세를 주, 줘가지고 역사하게 하는 것이 큰 환란의 시대 때 되어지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짓 선지가 협상주인데 그 거짓 선지가 하는 짓은 뭐냐? 음녀의 어미라 그랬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에 음녀의 어미고 바벨론이라고 했는데 이 음녀의 하는 짓은 뭐냐? 교회의 사람들을, 신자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지 않고 이 붉은 짐승으로 인도해서 영적인 간음을 하도록 만드는 게 이 교권의 목사들인데, 앞으로 이제 종교 통합, 통합이 돼가지고 모든 종교가 카톨릭하고 이제 기독교하고 통합이 돼, 지금 운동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통합이 돼가지고 거기나, 거기서 나오는 거짓 선지들이 사람들을 미혹해서 적그리스도에게 다 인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 세상의 교회가 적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그리스도로 믿고서 그 앞에 경배하는 그런 때가 대환란에서 이루어질 일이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 멸망을 한다. 다 심판을 받는다. 받는다. 그래서 육육육 표를 받은 인간들은 다 한 사람도 살지 못하고 다 죽고, 이 세상에는 이제는 표를 받지 않는 초대교회 남은 자를 통해서 구약에 끊임없이 남은 자에 대해서 말씀하죠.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이 이, 이 세상 지구 땅덩어리들을, 땅덩어리를 다 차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 시대는 악인이 갈 수 없다 그랬죠. 이사야 삼, 이사야 삼십오 장인가요? 그곳에는 악인이 갈 수 없다 그랬어요. 의인들만 가는 나라가 바로 주님의 왕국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이 심판이라는 것은 인종 전멸의 심판이라 그랬어요. 스바냐 일 장에 인종 전멸의 심판이 와가지고 악인이란 인간은 완전히 멸절시키고 의인들만 가는 나라가 주님의 왕국이다.
그래서 이 시대를 왜 바벨론이라 그랬냐? 구약의 그 바벨론에 들어가지고 마지막 때 음녀가 역사하는 시대를 왜 바벨론이라 그랬냐? 마지막 세상이 바벨론과 같은 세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 구약 때 바벨론이 그렇게 크고 화려한 나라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나라 바벨론을 바라보면서 교만한 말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다니엘 사 장 이십구 절에 보겠습니다. 열두 달의 마지막에 그가 바빌론 왕국의 궁을 거닐다가, 이 사람이 이제 그 바벨론 고고학자들이 이 바벨론 궁을 왕국 터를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엄청나게 화려하고 큰 나라였다라는 것이 밝혀졌죠. 그가 이제 바벨론이 이제 그 큰 화려하고 큰 성을 왕궁을 이렇게 거닐다가 바벨론 성을 바라본 거예요. 바벨론 성을 바라보니까 엄청나게 화려하게 크게 으리으리하게 지어놨거든요. 그 성을 보니까 성 가운데로 유프라테스 강이 싹 흐르고 보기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그러니까 삼십 절에 그가 일러 말하기를 이것이 내가 내 권세의 힘으로 내 위엄의 영예를 위하여 왕국의 집을 건설한 위대한 바벨론이 아니냐 하고 막 자기가 이룬 그 성을 바, 바라보니까 자기가 너무 그냥 그 성의 아름다움에 도취가 돼가지고 그 화려한 왕궁에 도취가 돼가지고 내 권세의 힘으로 내 위엄의 영예를 위하여 왕국의 집을 건설한 위대한 바벨론이다. 그러니까 그의 입에 말에 아직 입에 있는데 하늘에서 음성이 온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그 왕국이 내게서 떠났느니라. 그래서 이 사람이 왕의 왕 노릇하다가 쫓겨나가지고 짐승 비슷하게 돼가지고 소처럼 풀을 먹고 머리카락이 무슨, 예? 독수리 머리카락처럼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손톱은 뭐 새발톱처럼 돼가지고 그렇게 왕국에서 쫓겨나 버렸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삼십육 절에 보니까 내 이성이 내게 돌아왔고 또 내 왕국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빛남이 내게로 돌아왔으며 또 나의 자문관들과 귀족들이 나를 찾았으니 내가 내 왕국에서 세움을 받았고 훌륭한 위엄이 내게 더하여졌느니라.
삼십칠 절 이제 나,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의 왕을 찬양하고 칭송하고 존경하노니 그분의 모든 일은 진리이고 그의 길들은 공의로우시니 교만하게 행하는 자들을 그분께서 능히 낮추시느니라. 이렇게 다시 느부갓네살이 왕권을 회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이렇게 옛날에 바벨론이 이렇게 화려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 종말의 바벨론은 뭐냐? 인간 최고의 지식과 인간 최고의 과학으로 구약의 바벨론처럼 이 마지막 세상이, 바벨론 성이 엄청나게 화려하단 말이에요. 과학이 최고로 발달해가지고 으리으리하게 화려하게 그렇게 옛날 바벨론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왕국을 이 마지막 때 짐승의 나라가 그런 왕국을 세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세상은 너무나 화려하고 사치하고 음란하고 화려한 그런 바벨론 성을 이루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부 그런 육적인 아름다움에 다 미혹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인 음녀의 거짓 목사들의 미혹에 다 속아 넘어가는, 한마디로 거짓의, 거짓의 세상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육적인 음녀를 조심해야 되고 영적인 음녀를 조심해야 돼요. 왜? 그런 육적인 음녀와 영적인 음녀가 사람들의 마음을 다 미혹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의 길거리를 다녀보세요. 음녀들이 얼마나 길거리에서 판을 치고 있습니까? 얼굴을 칼로 째가지고 뜯어 고친 사람들, 화장을 해서 얼굴을 떡칠한 사람들, 온갖 액세서리로 목걸이, 귀걸이, 팔찌, 코걸이, 온갖 사치한 걸로 명품으로 몸을 두르고 그렇게 교만해서 돌아다니는 음녀들이 판을 친단 말이에요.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도 화장을 하고 성형수술을 하고 귀걸이를 하고 목걸이를 하고, 남자 여자들이 전부 몸에 문신을 해가지고 귀신같이 돌아다니는 그런 음녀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에요. 거기에 사람들이 다 미혹이 되는 거예요. 미혹이 돼가지고 그 사람들을 볼 때 그렇게 아름답게 치장을 하고 다니니까 자기들도 다 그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문제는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까지 다 그렇게 그런 사람들을 영적으로 미혹인지 모르고 아름답게 여겨서 그런 사람을 따라간다고, 추종을 한다고. 그래서 육적인 음녀들이 길거리에 판을 치는 세상이고, 교회에는 영적인 음녀들이 더블유씨씨 목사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영적인 목사들이 성도들을 미혹하는, 공산주의도 괜찮다고 하고 유물론적인 사상을 성도들에게 심어주고 종교 다원주의를 심어줘서 그리스도인은 기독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종교에는 다 구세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종교를 믿든지 다 구원을 받는다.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다. 기독교에만 절대적인 진리가 있고 절대적인 선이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유물적 사상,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 다원주의 사상, 종교 다원주의 사상, 그런 온갖 세상의 풍속을 전부 가져와 가지고 교회 강단에 섰는데 그것이 미운 물건이란 말이에요. 미운 물건이 강단에 서가지고 그런 잘못된 사상을 성도들에게 집어넣어 줘가지고 미혹을 하니까 교인들이 전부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날 우리 세계는 전부 이런 거짓된 사상이 교회에 전부 꽉 찬 것이고, 우리나라도 반 이상이 이런 음녀 더블유씨씨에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런 이런 바벨론 세상을 이뤘는데 마지막 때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이런 세상에서 물들지 않은 사람들이, 바벨론 세상에 물들지 않은 사람들이 바벨론에 돌아와서 황폐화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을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시가랴, 스가랴 육 장에 예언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알파와 오메가로 역사를 하죠. 구약 때 있었던 역사는 신약 때 이루어질 역사를 보여주는 거예요. 구약 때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서 황폐화됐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성전이 이제 완전히 무너지고 사람들이 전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단 말이에요. 포로로 끌려가서 그 바벨론에서 사는데, 그 바벨론에서 바벨론 세상의 우상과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다니엘과 다니엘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아무리 죽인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기도하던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사람들이, 신앙과 절개를 지킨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물들지 않고 신앙 절개를 지킨 사람들이 다시 많은 사람들이, 수만 명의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다시 돌아왔단 말이에요.
바벨론의 세상이 그 당시에는 최고로 화려한 세상이었지만 그곳에 살면 편하죠. 예루살렘으로 돌아봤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황폐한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런 곳에 돌아와 가지고 다시 황폐화된 예루살렘 성을 회복한단 말이에요. 짓는단 말이에요. 스룹바벨 성전을 짓는단 말이에요. 그 구약의 예언은 뭐냐? 바로 신약에 이루어질 역사란 말이에요. 신약의 마지막 때도 바벨론 세상에서 마지막 세상이 바벨론 세상이 되는데, 요한계시록처럼 바벨론 세상이 되는데, 음녀가 판을 치는, 육적 음녀와 영적 음녀가 판을 치는 바벨론 세상이 되는데, 화려하고 사치하고 음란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바벨론 세상이 되는데, 인간 지혜와 지식이 과학이 최고로 발달하는 그런 만화 영화에서 같은 그런 세상을 앞으로 이루는데, 그곳에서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양심을 지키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완전히 황폐화된 신앙과 영계가 완전히 무너진 이 지금의 교권의 교회를 다시 회복해서 초대교회로 재건하는, 개혁하는 그런 역사가 있는단 말이에요. 오늘 스가랴 육 장 구 절에 그 예언이 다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빠진 게 없어요. 주의 말씀이 육 장 구 절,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말씀하시니라. 사로잡힌 자들 중에 바벨론에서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를 취하라. 그리고 너는 같은 날 와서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으로 들어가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사로잡혀가던, 사로잡혀간 자, 사람들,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다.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왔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가, 여다야, 돌아온 사람들 중에 헬대, 도비야, 여다가 있었고, 그 사람들이 요시야의 집에 가서 은과 금을 취하여 면류관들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라 그랬습니다. 그에게 일러 말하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느니라. 그의 이름이 가지인 사람을 보라. 그가 자기 자리에서 자라 주의 성전을 건축하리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너진 주님의 성전을, 황폐해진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단 말이에요. 그가 주의 성전을 건축하고 영광을 지니며 그의 보좌에 앉을, 앉아 다스릴 것이요 그가 그의 보좌 위에 제사장이 될 것이라. 또 그들 사이에 화평의 의논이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인간 종말의 역사는 바벨론 세상에서 돌아온 사람들, 물들지 않은 사람들이 다시 성전을 건축하는데, 마지막 종들의 역사는 대중이 일어나서 하는 것이 아니고 불과 이, 삼 인이라도 종들이 합심 단결해서 승리의 면류관을 들고 나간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적은 수라도 합심 단결이 될 때 하나님은 강권 역사로 황폐해진, 지금 황, 황폐해 영, 영적으로 진리와 영계가 완전히 무너진 기성교회를 다시 초대교회로 세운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인간 종말의 역사다. 그렇게 예언을 한 것입니다. 구약에 황폐화된 예루살렘 성전 복구가 몇 사람이 합심해서 말씀을 청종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황폐화된 예루살렘 성전이 이루어진 것처럼 마지막 때도 초대교회를 통해서 이 잠자는 교회를 개혁시키는 역사는 대중이 하는 역사가 아니라 몇 사람의 종이라도 합심이 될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해가지고 마지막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서 알곡을 모으고 새 시대를 이루는, 주님의 왕국을 이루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언의 말씀대로 이 바벨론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이 바벨론 세상에 살고 있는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아니면은 이 바벨론 세상에 다 물들 수밖에 없어요. 왜? 너무나 화려해. 너무나 음란해. 너무나 사치한 과학, 과학이 최고로 발달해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는 이 사람들 속에 그 사람들이 보는 게 뭐예요? 그거 가지고 뭐 영화 보고 오락 뭐 오락 프로하고 게임하고 음란한 거 보고 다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뭐냐? 전부 죄거든요. 스마트폰 보고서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전부 죄만 짓고 있단 말이에요. 한시도 안 내요. 스마트폰을 한시도 안 놓는다고, 안 놓는다고. 그리고 하는 것이 맨날 먹고 살기 위해서, 세상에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고, 아니면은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있고, 그것이 사람들의 생활의 전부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보다 시대가 너무나 이 과학이 발달해가지고 너무나 과학적으로 볼 것이 많고 즐길 것이 많고 죄질 것이 너무나 많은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죄란 말이에요. 보는 거, 듣는 거, 행하는 거 모든 것이 다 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보다 죄를 짓는 수준이 죄의 양도 많고 질적으로도 너무나 많은 죄를 진단 말이에요. 그거 뒤져 들여다보고 있으면서 의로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죄, 죄를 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죄를 너무 많이 지는, 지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전부 그런 걸 할수록 더 외롭고 더 고독하고 더 허무하고, 그래서 옛날보다 참 살기 좋은 세상이 됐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옛날 사람에 비해서 더욱더 공허한 거예요. 게임을 하면 할수록 더 외로워. 티비를 들여다보고 있을수록 더 사람들이 고독해요. 그리고 마음이 더 공허해져. 마음의 공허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외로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우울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살하는 거예요. 자살자가 막 늘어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나라 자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서 제일 많이 자살을 해요. 그 왜 그래? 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황폐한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바벨론 세상에 물이 들지 않고 육적인 사람이 되지 않고 점점 영적인 사람이 돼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거룩한 신부단장을 이루고 흠도 점도 없이 거룩한 사람이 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합심해서 단결해서 이 황폐화된 성전을, 지금 기성교가 완전히 황폐됐단 말이에요. 완전히 잠자고 있단 말이에요. 이 황폐화된 성전을 다시 개혁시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사람들은 바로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이다. 바벨론에서 안주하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깨끗한 사람, 영적인 사람. 세상의 사람들은 점점 죄악 가운데 빠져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마지막 때 이 사람들은 점점 거룩하게, 거룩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 말씀했죠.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함에 있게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러움에 있게 하라. 반면에 반면에 의로운 자도 그대로 의로움에 있게 하고 거룩한 자도 그대로 거룩함에 있게 하라. 이게 뭐예요? 마지막 때는 죄 짓는 사람들은 너무나 죄를 많이 짓는 거예요. 불의함에 빠져서 더러움에 빠져서 헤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받는 거고, 그와 반면에 진리를 깨닫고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점점 더 의롭고 점점 더 거룩해서 마지막 진리의 역사대로 인간 종말의 역사를 해서 주님의 나라를, 왕국을 다시 세우는 그런 역사를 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날 이 육백육십의 육육육의 비밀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육육육이 베리칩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베리칩이 육육육표가 아니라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베리칩이 육육육표가 아니라는 첫 번째 증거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로 역사하기 때문이다. 뱀의 미혹이 알파 때 말씀으로 왔으니 오메가 때도 말씀으로 오기 때문에 베리칩을 받게 하는 것, 베리칩을 받게 하는 것이 미혹이라는 주장은 진리에 탈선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알파와 오메가로 역사하는 신이시죠. 구약의 예언적으로 한번 보여주시고 신약에 그것을 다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간교하게 뱀을 지으시고 아담을 미혹할 때 말씀을 지키나 안 지키나 시험을 했던 것입니다. 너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을 주시고 간사하게 뱀을 창조해가지고 아담 하와를 미혹한 거예요. 그랬을 때 인간이 뱀을 이기지 못함으로, 미혹을 이기지 못함으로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죄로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흙으로 돌아갈 몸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따라서 종말의 역사는 아담이 뱀을 못 이겨서 저주받은 몸과 저주받은 만물을 말세 사명자들이 둘째 아담 대신 예수님의 승리와 예수님의 권세를 받아서 이제는 용이 된, 뱀이 변해서 용이 된, 세상의 임금이 된 그 마귀의 미혹을 물리치고 이김으로 잃어버렸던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것이 천년 지상 왕국입니다. 뱀은 하와를 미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교묘하게 변질시켜서 미혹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종들도 말씀으로 미혹하는 음녀 거짓 선지의 미혹을 자기들의 증거한 말, 진리에 바로 선 말씀으로 이겼다고 하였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말씀했죠. 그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거한 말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사랑하지 아니하였도다. 마지막 사명자들이 용을 이겼는데 뭘로 이겼냐? 육육육 표 안 받은 걸로 이기, 이기지 않았고, 베리칩 안 받은 걸로 이기지 않았고, 분명히 성경에 말씀합니다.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피를 믿고 그들이 증거한 말씀으로 뱀을 이겼다. 뱀을 이겼는데 그 사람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이 두 가지로 피와 증거의 말씀으로 용을 대항해서 싸웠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생명을 잃을 것이요 생명을 잃고자 하는 자는 생명을 얻으리라고 한 말씀 그대로 이 사람들은 생명을 아끼지 않고 예수님의 피와 자기들의 증거의 말씀을 가지고 용을 대항해서 싸움으로 승리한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베리칩을 받으라는 것이 미혹이라는 주장은 잘못된 주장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베리칩은 말씀이 아니잖아요. 알파와 오메가를 역사하는 그 역사의 말씀에 맞지 않는단 말이에요. 베리칩 안 받는다고 마귀를 이기는 것이 아니고 예언의 말씀을 조금 더 과감 없이 증거할 수 있어야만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리칩이 육육육 표가 아니라는 첫 번째 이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베리칩이 육육육 표가 아니라는 두 번째 이유와 세 번째 이유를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멘.